재밌게 보셨습니까? 예. 어, 우리 친구들 중에서 혹시 안나처럼 어리석은 생각을 하고 있는 친구가 혹시 계신가요? <laughs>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자신과 하나님의 관계를 드러냅니다. 하지만 알리기 싫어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. 혹시 여러분은 어느 쪽이에요? <laughs> 예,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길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저를 시인할 것이다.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저를 부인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여러분들은 이 말씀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? 하나님은 왜 하나님에 관한 것을 공개적으로 말하는 것에 그런 가치를 두실까요? 오늘 짧은 스킷 드라마를 보면서 나를 돌아보는 소중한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